잠시만요. 김 대표님, 이거 이노스쿨 승여니 살리기 프로젝트입니까 혹시?
예. <laughs>
승현이는 살려야겠고 승현이도 살릴 겸 겸사겸사.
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네, 오늘 이노스쿨 면접날입니다. 이노스쿨을 약간 좀 모르시는 분들에게 약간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레이블을 제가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레이블은 지금 너무 잘 되고 있고 유스 시스템 그런 친구들이 많더라고. 부담스럽기도 하고, 아, 저 1군을 어떻게 뚫을까, 그렇게 해서 망설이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더라고. 그래서 그저께 탐방을 가니까 굉장히 좀 이노스쿨에 대해서 좀 호의적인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노스쿨을 좀 만들어 봤고 좀 가볍게 라이트하게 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스쿨에서 잘하면 레이블에 입사 기회가 있다. 지원 방법은 김인호 쪽지 지원. 계속 지원 받고 있으니까 이노스쿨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면접이잖아요, 여러분들. 한두 명이 오는 게 아니라 저 혼자 보기는 빡셉니다. 왜냐, 전 눈이 두 개이기 때문에 내가 보지 못하는 뭐 그런 거를 봐야 되기 때문에 좀 심사위원 네 모셨습니다. 아, 오셨습니까, 형님?
Hello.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충성.
아, 김 대표님,
예, 최 대표님입니다.
돈을 얼마나 더 버시려고 그러세요?
예. <laughs>
아니, 많이 버시더만. 근데 그런 거 의심 안 해보셨나요?
어떤 거요?
최군형이 진짜 괜찮으면 떨어뜨려서 쓱 나가면서 연락처 좀 주세요 이렇게 해서 제가 저희 쪽으로 데려갈 거라는 그런 의심을 안 해보셨나요?
네. 네. 아, 예. 예. 아, 그 생각도 했죠. 네, 그래가지고 형님의 그 심사는 30%밖에 안 들어갑니다.
망했네 이씨.
네, 면접 방송에는 또 비서가 있어야 되잖아요.
오, 좋다.
네, 우리 비서님 와주세요.
시계가.
오늘의 비서님은 바로 우리 아름입니다.
아름이 이뻐졌네?
아, 구면이세요?
에이, 나랑 관계가 있지.
아, 그래.
처음 뵙는데요?
재수 씨 아니에요?
누구세요?
전?
아, 형님 지켜주세요.
누구신지.
아, 지켜줘요?
네, 지켜주세요.
아, 그런가? 개인적인 생각은 이노레이블 여성분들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약간 김인호만의 그 색깔이 있는 것 같아.
와꾸레이블?
와꾸가 저기 유현 씨 1번은 이게 부장님은 저렇게 해놓습니까?
감사합니다. 예, 약간 좀 그 대통령처럼 네, 이렇게 항상 숭배하라고 저희.
근데 저러다가 퇴출되면 바로 옆에 이제 검은 유현이가 고생 많이 했었는데 잘 돼서 너무 좋습니다.
<laughs> 맞아요.
이노레이블 들어와가지고 인생 역전된 친구들 좀 많죠.
아, 너무 많죠.
그쵸.
네.
세금 억대로 내는 애들 쏟아지죠.
네, 맞습니다. 맞아요. 또 한 명의 또 심사위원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들어와 주십시오.
지렸다. 오, 뭐야.
오늘의 심사위원 레이블 부장님 우리 유현입니다.
이야, 뭐야.
앉아주세요. 아무리 그래도 이노스쿨이 레이블의 산하인데 부장님의 시선과 심사가 가장 중요하지 않나. 또 유현이가 또 진짜 그 팩트 폭행러거든요.
약간의 사전조사도 하고 왔습니다.
역시 씨 사전 부장님입니다.
아, 삼선 했어요?
삼선님 진짜 대단하죠.
3달 연속? 이야, 나 페라리 한 대만 사줄게.
<laughs>
오빠 저도 과학 7호기 타는데.
아, 그래? 부장되고 나서 제일 달라진 게 있다면 대표님의 어떤 그거 중에.
아, 복지가 진짜 달라요. 막 아프다고 한약도 지어주시고.
아, 달라요? 아, 아프면 안 되니까 내 돈줄.
네, 뭐. 네? <laughs> 막 그것도 맞기도 하고.
그러면 어떡할 거예요? 주변에 남자 BJ들이 막 꼬실라고 달라들어. 어떻게 커버칩니까?
죽여버려야죠. 네, 안 되죠. 절대 안 되죠. 절대 안 되죠.
신입 BJ 멜로디라고 합니다.
멜로디님, 닉네임부터 바꾸세요.
네.
<laughs>
나는 살면서 이런 닉네임으로 잘된 BJ를 본 역사가 없습니다.
아,
BJ명은 사람 이름에 가까워야 돼요. 이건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거예요. 여기 옆에 있는 사람 부장님 이름 읽어보세요.
유연?
사람 이름이잖아요.
근데 이름이 왜 멜로디예요?
그러니까 제가 컨텐츠가 노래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너의 멜로디로 지었는데,
일단 저도 같은 생각이긴 해요. 지원이 왔는데 일단 닉네임 보고 저는 BJ가 아닌 줄 알고 혹시 몰라서 들어갔는데 BJ여가지고 너의 멜로디 이러면은 BJ보다는 약간 좀 뭐 음악 뭐 좋아하는 약간 좀 시청자 아이디 같기도 하고, 일단 뭐 아이디는 그렇고 지원 이유 한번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아, 네. 넓은 세상에서 방송하고 싶어가지고, 네.
살고 싶다.
그리고 또 이노 레이블까지 제가 좀 꿈꾸고 있거든요.
아, 정말요?
네.
뭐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이노 레이블을 꼭 진출하고 싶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네.
당장 내일 진출할 수 있다면 기존에 있는 멤버 중에 누구를 쳐내고 들어가시겠습니까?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예. 막말로 여기 있는 유현 씨는 어려울 거 아니에요. 제 정도는 내가 한번 밀어내겠다.
누구 한 명 쳐내야지 본인이 들어가는 거예요.
인앤아웃입니다.
솔직하게 말해도 됩니다.
아, 그러면은 저기 뒤에 앉아 계시는 분.
네?
어? 아름이? 아름이 센데?
아니, 아니 꿈은 이제, 예, 이게 크게 꾸는 거니까, 네.
아, 꿈은.
오.
우선
뭐 춤이 좀 어떻게 되나요?
여기로 오면서 레슨을 받고 있거든요.
아, 춤 레슨을 그래도 하나 한두 개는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가장 자신 있는 거 두 개만 말씀해 주세요.
슈퍼소닉이랑, 네.
슈퍼소닉? 슈퍼소닉?
레이블 안 받네.
센스 존나 없네.
아하하하. 아, 아름씨 왜 그러세요?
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네.
네.
오늘 이노스쿨에 불합격하면 다른 엑셀 크루도 문 두드릴 겁니까?
네.
아니면 당분간은 자숙하실 겁니까?
저는 여기에 뼈를 묻을 겁니다.
어?
그러니까 안 뽑히는데?
근데 이런 말 하는 애들 제일 조심해야 돼.
근데 뼈못 발언 하라는 사람 치고 뼈를 묻은 사람이 단 1명도 없어요.
일단은 제가 이거 이노스쿨에 이제 뽑히게 되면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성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BJ 이여름이라고 합니다.
이분은 이노스쿨을 공지를 올리자마자 가장 처음으로 지원했던 분이에요.
팬분들이 한번 이노스쿨 지원해보는 게 어떠냐, 너무 좋은 기회 같아서 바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오.
춤추는 것도 좋아하고, 그래서 저는 가만히 앉아있으면 이렇게 좀이 쑤시더라고요.
크루를 하려면 그 체력이 좀 중요한데 사시면서 뭐 이렇게 중간에 졸도를 해본 적이 있다거나
아, 그쵸.
아, 예, 그런 건 절대 없고.
술 먹다가 필름이 끊긴 적이 있다거나 아니면 알바하다가 책임감 없이 집에 런을 한 적이 있다거나.
아예, 아예.
아, 맞아. 그거 중요하죠.
아예 알바하다 런한 적은 절대 없고요. 저는 12시간씩 방송해도 같이 춤추고 놀고 좀 그런 게 저는 재밌더라고요.
이게 그러니까 그거 같네. 이제 역캠이 혼자 하면은 좀 지금 지루하거든요, 여러분들.
맞아요.
지금 할 말도 없고 이제 합방도 하고 싶고 막 이런 느낌의.
할 말도 없어.
저 진짜 너무 간절하고 진짜 꼭 하고 싶거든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말랑복숭아라고 합니다.
근데 이름이 말랑복숭아인데 왜 말랑복숭아인가요?
네.
뭐 어디?
아, 제가 그 어피치라는 캐릭터를 좋아하는데 제가 또 말랑해요. 그래서 물복, 딱복, 말복 이래서 말랑복숭아를 네, 만들게 돼요.
말랑복숭아라는 닉네임을 포기할 생각은 없나요?
그래서 아예 줄여서 말복으로 만들까도.
아니야, 말복이는 좀.
너무 구수한 느낌.
그죠?
그쵸, 예.
왜냐면 닉네임만 바꿔도 확 그 이미지가 바뀔 것 같은데 말랑복숭아 좀 아직 너무 트위치스럽고 좀 애니스럽고 뭔가.
아, 이건 맞는 것 같아요. 이게 BJ 닉네임 따라간다고 그 이미지가.
맞아요.
김 대표, 시그 바로 봅시다.
예?
내가 봤을 때 뭐 이분은 여기에다 똥만 안 싸면 합격이야.
이거
대표님, 저 닉네임 떠올랐어요.
뭐요?
오이시.
<laughs> 굉장히 맛있게 잘 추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오해하지 마세요. 피부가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피부 톤이
그러니까.
왜냐면 등이 많이 파였는데 보통 여드름 하나 정도는 있거든요.
맞아요.
아니,
아, 근데 합방 다니면 그런 칭찬을 많이 받기는
와.
봐봐.
해요.
우와, 오.
와.
아, 이거 엄청난 등이 너무 하얗고 깨끗해요.
그러니까 진짜 왜 복숭아인지 알겠는데?
그럼 복숭아로 바꿀까요?
아니야, 근데 복숭아로 바꾸면은 채팅창에 성드립 막 터져.
아, 맞아요.
막 맛있겠다 막 드립.
<laughs> 아, 맞아.
아, 근데 진짜로, 예. 아, 너무 떨렸는데 우선은 결과 열심히 기다리고 더 열심히 하다 보면은 언젠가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BJ 박민영이라고 합니다.
BJ 박민영 씨. 네.
압구정 NPC 아닙니까?
<laughs>
압구정 건물주보다 압구정에 더 계시던데요?
저는 압구정 진짜 잘 안 가요.
저 갈 때마다 있던데요?
우연히 겹친 거지.
아, 진짜로?
비주얼로 저거는 솔직히 합격이 맞아요. 근데 아까 쿤 형님이 말했던 것처럼 너무 한량입니다. 한량 중에 한량.
민영 씨 정도 경험이랑 그 다른 크루에도 좀 있었잖아요? 그러면 이노레이블을 좀 신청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었나요?
네.
이노스쿨을 신청한 건 어쩔 수 없는 한량기 때문에.
솔직히 한량인 거 인정합니다.
네.
근데 이제 제가 또 열심히 할 때는 하거든요. 근데
솔직히 일주일에 두 번은 할 자신이 없어요.
그러면 이노스쿨에서 잘 되면 이노레이블로 올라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네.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와도 본인은 영원히 학교에 남겠다.
오.
용의 꼬리가 되는 이 뱀의 머리로 살겠다.
저는 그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나는 참 민영이를 보면서 아깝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요. 얼굴이면 얼굴, 몸매면 몸매, 길쭉길쭉하고 춤선도 이뻐. 하면 되는데 안 해.
그런 거죠.
어떤 거죠?
오빠 방송해야 되는데 카톡으로 계속 막 주변 오빠들이 나와, 하은이가 나와 이러는데 몇 살이죠?
아
저 26살이요.
그래, 나이도 어려 얘. 맞아.
아까 말했죠? 그 34살 그분은 뒤가 없는 거야.
<laughs> 아 사실은
근데 얘는 한 1, 2년 뒤에도 28이고 언니들 보면 뭐 30에도 잘 먹고 사는 거 보니까
<laughs>
아직까지 여유가 그런 거구나.
예.
일단 이노스쿨은 한량한테 진짜 적합하다고 봐요. 한 달 두 번도 못하면 그건 나가 뒤져야 된다고 보거든요 저는. 이노스쿨 와서는 좀 열심히 할 생각은 있는지.
돈을 막 엄청 많이 벌고 싶었으면 개인 방송도 엄청 열심히 했겠지만 자유롭게 살아가는 중이었어서 그런 거지. 이제 만약에 이거를 하게 돼서 해야 될 이유가 생긴다. 그러면 이제 열심히 하죠.
그러면은 민영이 약간 좀 춤 한번 볼 수 있나?
저 간발해 할게요, 그러면.
간발을 되게 많이 좋아하네요 팬분들이.
간발이 할 급이 아닌데
<laughs>
자기 주제를.
제가 지금 이렇게 조금 가리고 와서 그렇지 저도 약간 그래도 섹시 여캠 쪽에 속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제가 알기로도 민영이가 힘순찐이에요.
민호사 없으면 없는 대로.
자, 근데 궁금한 게 왜 간발이 한다고 했어요?
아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알겠습니다. 터미널 한번 가볼게요. 근데 간발이 왜 한 거야?
아니 그거
난 이게 가장 걱정되는 거야. 만약에 내가 너한테 합격을 했어. 근데 또 갑자기 한량기 나와가지고 아 대표님 저 진짜 못하겠어요. 아, 너 한량 술 먹으러 가야 돼. 막 안 그럴 거지?
한 달 두 번 열심히 못 하겠어요, 제가?
근데 한 달에 두 번도 못하면 그냥 그만둬. 아니 진짜 그 BJ 그만둬야 돼.
아 맞아요. 근데 저도 그렇게.
그니까요. 아니 그니까.
기본적으로 사람이 아니지 그거는. 한 달에 두 번인데.
그래도 한량으로 유명해졌긴 하지만 제가 그래도 열심히 할 땐 또 열심히 하거든요, 여러분. 예쁘게 봐주세요.
궁금한 게 일주일에 몇 번 돌아요 밖에서?
<laughs>
안녕하세요, 유콩입니다.
아 이분은 BJ 육콩님이고, 아, 이분이 되게 특이한 게 나이가 21살 맞죠?
네, 맞아요.
04년생. 와, 이분 같은 경우 산말 가서 정말 그냥 뽑아달라고 이노스쿨 너무 하고 싶다고 맞죠? 적극적이어서 되게 기억이 나는 친구인데.
21살이면 진짜 고등학교 졸업한 지 얼마 안 됐죠?
네, 맞아요. 2년도 안 됐어요, 지금.
학교 다닐 때 어떤 학생이었어요?
공부 열심히 하고
거짓말 할래요?
<laughs> 공부는 진짜 열심히 했는데 학교를 잘 안 나갔습니다.
어?
그게 무슨.
아, 네, 학원을 다녔어요. 미국 대학교를 가고 싶어가지고.
어? 어?
토플 자격증 때문에.
땄어요?
네, 땄어요.
오, 그래요?
어? 뭐야, 그럼 엘리트 아니야?
이야.
아, 대학을 가고 싶어서 땄는데 이제 20살 돼보니까 혼자 미국을 가기가 갑자기 너무 무서워가지고 미루다가 이제는 이제 안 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놨어요.
네. 댄스 볼까요, 그러면?
Here we go!
와.
와.
어?
근데 뭐 아까 물어보지 않았어요, 뭐?
아니, 공기가 좋지 않아요? 자연 공기.
<laughs> 대자연의 공기.
대자연 가지고.
노코멘트 하셔도 됩니다. 예, 네.
네, 네, 자연 맞습니다.
어,
오.
그리고 아까 겨드랑이도 깨끗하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어리니까.
아, 언제 보셨지? 진짜 합격한다면 최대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BJ 육홍님이었습니다.
이노레이블에 3달 정도 있으셨었다고요?
네.
아, 예, 예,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건강 이슈로 퇴사를 하시고.
네, 맞습니다. 네, 수술하고 했습니다.
몰라서 여쭤보는 건데 성형이에요? 아니면 진짜 찐 건강이에요?
<laughs> 목 수술하고 왔습니다.
괜찮아요?
네.
목이요? 왜요?
갑상선이랑 편도 때문에.
아, 그거 지금 괜찮아요?
네, 지금 괜찮습니다.
괜찮으니까 왔겠죠?
네, 그럼요.
<laughs> 우리 여자 고승현이님이고 뭐 많이들 아실 거예요, 그쵸?
그렇지 않을까?
한량이시잖아요. 랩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힘들어했어요. 딱 이노스쿨을 하고 딱 떠오르는 게 승현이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잠시만요, 김 대표님.
예.
이거 이노스쿨 승여니 살리기 프로젝트입니까 혹시?
<laughs>
승현이는 살려야겠고 승현이도 살릴 겸 겸사겸사?
전혀 아니죠.
아닌가요?
예. 제가 이 녀석 때문에 굳이 이노스쿨을요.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이노스쿨 자체도 태학 있죠, 대표님.
아, 그쵸.
천하의 승현이라고 해도 이노스쿨에서 만약에 풍이 안 터졌다, 그럼 이노님하고는 손절하는 건가요?
네. 아, 당연하죠.
근데 김인호 씨, 제가 오늘 주변에 한량이 많네요.
네. 저도 한량이었으니까요.
그런가요?
남자 한량 중에서 제가 1등이었죠.
아, 그래요?
압구정. 제가 원래 어떻게 보면 압구정 엠패스 원조였고, 그래서
근데 이제 본인이 열심히 살다 보니 이제 주변 동생들이 열심히 살아보니 좋은데 니네들도 오빠처럼.
어,
맞아요.
김인호 대표가 한량에서 열심히 사는 열심러로 바뀌고 나서 가장 좋은 점이 있다면 뭐가 있습니까?
제가요?
예. 뭐 본인한테 떨어지는 거 없습니까?
그런 거 딱히.
딱히 없었군요.
예.
그러면은 이노스쿨을 통해서 승현이님은 한번 다시 한번 좀 제2의 전성기를 구가하고 싶으신 거예요? 아니면은 그냥 적당히 하고 싶으신 거예요?
질문이 많이 어려웠나요?
<laughs> 정신 차리세요.
다시 질문할까요?
네. 아, 전성기를 네, 이왕 기왕이면은 좀 하면서.
예. 이노레이블로 복귀는 희망합니까?
아, 그건 제가 거부합니다. 예. 겪어봤기 때문에.
네.
근데 한량도 한량인데 체력적으로도 안 좋아요. 여러분들 모르겠지만 방송 중에, 레이블 방송 중에 응급차도 불렀고
DJ 링겔 수준.
그 정도예요.
그 정도예요. 예. 어?
근데 승여니님 왜 표정이 이렇게 안 좋으시죠? 오늘 좀 불편하세요 혹시?
아, 아닙니다.
웃는 게 되게 이쁘신 분으로 아는데 되게 아까 얼굴이 주눅 들어 있어서.
아, 제가 방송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그리고 좀 쉬면서 살이 한 많이 쪘어요. 그 약간 그래서 주눅 들어있는 것 같아요.
죄송한데 제 앞에서 살 얘기 안 하셔도 돼요.
<laughs> 그러니까 맞아.
쪘으면 얼마나 쪘다고. 나 뺐는데도 지금 돼지인데 지금. 예.
간신어.
이노스쿨에서 꼭 배웠으면 좋겠고 이노스쿨을 같이 빛낼 수 있는 네, 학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김 대표, 야 2군이라 그래서 나는 쉽게 생각했는데 야 짱짱하다.
네. 네. 뭐 오늘은 내일 합격자 발표 한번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